이번 시간에는 질경이의 효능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질경이는 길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 중 하나인데요. 생명력이 매우 강해서 사람의 발에 밟혀도 다시 살아난다 하여 질긴 목숨이라는 뜻에서 질경이란 이름이 생겼다고 합니다. 질경이는 한방에서는 사전초라고 하며 씨는 사전차로 부릅니다. 본초 강목에서는 질경이를 오래 먹으면 몸이 가벼워지고 언덕을 뛰어넘을 수 있을 정도로 몸에 힘이 생긴다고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른 봄에 올라오는 질경이는 봄나물로 꽃대가 올라오는 시기인 6월부터는 건조하여 약재로 다양하게 활용되고 있습니다. 질경이 효능 첫 번째, 변비 예방. 질경이는 풍부한 식이섬유가 함유되어 있어 장운동을 촉진시켜 장내 유해물질과 숙변을 배출하며 변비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2. 간기능 개선. 질경이는 간에 발생하는 열을 떨어뜨리고 간세포를 튼튼히 해주며 지친 간의 피로를 풀어주어 간기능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질경이는 알코올 분해 능력이 뛰어나 과음으로 지친 간의 피로를 풀어주며 숙취 해소에 도움이 됩니다. 3. 기관지 기능 개선. 질경이는 동의보감에 감기나 기침, 기관지염에 탁월한 효능이 있다고 기록되어 있을 만큼 기관지와 호흡기 질환에 탁월한 효능이 있습니다. 질경이에 함유된 사포닌 성분이 가래를 삭혀주며 체외로 배출시켜주고 체내의 종기를 가라앉히며 폐를 맑게 해줍니다. 또한 기관지 내의 점막을 튼튼하게 만들어 황사나 미세먼지 등 오염물질로부터 폐를 보호하고 폐 속 노폐물 제거에도 도움을 줍니다. 4. 신장 기능 개선. 질경이에 풍부하게 함유된 칼륨 성분이 체내에 쌓여있는 독성물질 및 노폐물을 몸 밖으로 배출해주어 신장 기능을 개선시켜 이뇨작용을 활발하게 해줍니다. 소변이 잘 나오지 않는 사람이 꾸준히 질경이를 섭취하면 시원하게 소변을 볼 수 있으며 방광염, 신우신염 등 비뇨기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5. 여성 질환 예방. 질경이 씨앗은 염증 개선에 효과가 있어 여성의 질염, 방광염, 자궁염 등 여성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여성의 자궁과 방광을 튼튼하게 하며 남성의 정력 강화에도 도움이 됩니다. 6. 혈관 건강. 질경이에 함유된 방향성분이 나쁜 콜레스테롤을 몸 밖으로 배출시키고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며 혈류 개선 및 혈액순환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전 생성을 억제하며 혈관을 깨끗이 하여 고혈압이나 동맥경화, 심근경색 등 혈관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7. 다이어트. 질경이는 식이섬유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체내 노폐물과 독성물질을 분해하여 몸 밖으로 배출하고 적은 섭취로 쉽게 포만감을 느끼게 해줍니다. 또한 질경이에 함유된 탄닌 성분은 체내의 혈액과 수분이 원활하지 못하여 정체되어 몸이 붓고 체중이 늘어나는 습담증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8. 항암 효과. 질경이에 풍부하게 함유된 플라보노이드 성분의 항산화 작용으로 암 유발의 원인인 활성산소를 제거하여 암세포의 증식 및 전이를 방지하고 세포의 산화 및 노화를 방지하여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체내의 노폐물을 분해하고 독성물질을 몸 밖으로 배출하며 면역력을 향상시켜 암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9. 눈 건강. 질경이에 함유된 비타민 A 성분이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시력을 보호해주며 백내장, 안구건조증 등 눈 관련 질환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주의사항. 질경이는 차가운 성질의 식품이므로 평소 몸이 냉하거나 장이 약하신 분이 과다 섭취 시 복통이나 설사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질경이의 효능을 알려드렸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